추억인데 이거 다 될까?
엄마 배고프대.
안 고파. 잠이 고파.
이거 잘래?
이미 이렇게 다 깨워놓고 일곱 시부터 아, 극기 훈련 아니죠 이거.
<laughs>
멜번 캠프인가요?
못 일어나겠어요, 엄마?
아니 일곱 시부터 깨워놓고 뭘 못 일어나겠어요.
그 아직도 자잖아.
네, 일어난 거지 뭐 잘.
모닝 방구야? 밥 먹어, 배고파 나.
난 안 고픈데.
너 더 잘래 그만?
다 깨워놓고 뭘 더 잘래야.
너, 너가 제일 많이 잤어.
무슨 소리야.
너가 제일 오래 잤는데?
아.
친구 방학이에요. 예. 할머니 사랑해요. 예. 할머니한테 효도하세요. 예. 감사합니다, 어머니. 와, 우리 친구 시원해요. 재밌었어요. 오늘 누구누구랑 왔어요?
Minutes. This theory actually
어머.
왜?
makes a lot of sense.
저 좀 껴들어도 돼요?
Now, I'm sure
네.
옆에서 좀 떠들게요.
there's a lot more to consider when it comes to money and wealth, but I never really thought of it this way, and I thought it was a very interesting perspective.
네. 저거 민재 영상도 들어갈 텐데. 상관 음악 꺼, 끌 수도 있어. 어디야?
네, 오늘 내용에서는 크게 어려운 건 없어요. 대신에 긴 문장이 하나 있죠.
그 빨간 모자 아저씨야?
어.
처음부터 중반까지 이게 한 문장이에요.
어쩐지 목소리가 낯 익었어.
그렇죠? 그런 다음에 이제 몇 가지 여러분이 좀 중점적으로 보면서 익숙해지면 좋을 것 같은 표현들 몇
이거 되게 얇다.
뭐?
가지만 강조를 하고
붓이
응.
넘어가도록 할게요. 일단 첫 번째 문장이요.
되게 부드럽네, 얇고.
문장이 긴 만큼 내용이 어디서 어떻게 연결이
잘 그려지지.
음.
돼서 문장이 연장이 되는지 이거를 여러분이 중점적으로 보는 게 또 하나의 부분이 by always looking for better deals 이렇게 by ing로 이어진 거예요.
나 신세경 같은데? 좀전 나 신세경 같지?
그 바로 앞까지 하나의 완성된 내용이 나왔다고 볼 수가 있어요. Because we're focused on adjusting our lifestyles
왜 이거 안 번진다.
뭐가 안 만져?
to our income.
이거.
여기서 내용이 끊기는데
어.
와, 되게 신기하네?
by 그거를 어떤 식으로 하는지, 어떻게 함으로써 그거를
물에도 안 번져?
아, 진짜?
한다는 건지를 그런 내용으로 이어가는 거죠.
되게 신기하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문장을 이어가는 이, 이 구조요.
이런 기술력이 어디서 나온대?
이 구성을 우리가 좀 유심히 볼 필요가 있어요.
그래야.
By always looking for better deals and generally trying to spend wisely.
이 정도면 됐지? 내 눈썹을 빡센 거를 붙여볼까요?
근데 여기서 끝난 게 아니라 whereas라고 함으로써 그런 반면에 이제 그것의 반면에 얘기를 이어서 하는 거죠.
언니 빡센 거 붙이면 안 돼. 봐봐. 내가 보내준 거?
이런 식으로 문장을 읽는 것도
아, 뒤에만 다 잘랐어?
응.
그러면 뒤 그거 붙여봐.
굉장히 중요한 기술이 될 수가 있으니까 꼭 자주라는
난 또 앞에까지 다 붙인다는 줄 알았네.
이거 글루 없냐?
의미보다는
있죠?
내가 옛날에 아이라인인 줄 알고 그린.
어떠어떠한 인 경우가 많다라는 의미로
이거
<laughs>
해석을 하는 게 좀 더 좋아요.
안 떼?
어떻게 되는 거야, 이거?
Are often the ones who do something. 여기서 우리가 또 주목 자연스럽게 다 나올 때까지 암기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기다리기 귀찮아서.
자, 그럼 나머지 부분에서 우리가 좀 주목할 만한 부분들은 when you consider that
여기 지저분하게 만들어도 괜찮아요?
엄마 어때?
상관없어. 예뻐, 멋있어. 음.
그리고 나서 손으로 발라?
왜 손을 쓰십니까?
그럼 뭘 써요?
블렌더를 쓰세요.
블렌더 쓰시려는 건데.
이걸로 일단 이렇게 문질러봐.
내가?
응. 봐봐.
내가 해볼게. 아씨, 속눈썹 다 말라겠네. 씨, 벌써 지금 두 번째 굴른데. 이래서 복잡해서 싫어요.
뭐가 복잡해요. 요리처럼 간단하다고요.
뭐가 요리가, 요리 지금 비하하시는 거예요?
춘향이 요리는 간단하죠.
요리는 맛을 찾아가는 거잖아요. 그 과정이라고요.
이거 얼굴을 찾아가는 과정이에요. 내 숨겨진 얼굴 찾아서.
이게 네 파델과 섞여있네.
섞여 있겠죠? 제가 썼었으니까.
그럼 말을 안 해줬어요?
뭐야?
얼굴이 이렇게 붉게 변하고 있는 거 뭐.
안 붉어. 다 이렇게 할 수 있어. 그리고 이,
그럼 눈썹 있는 데는 어떻게 해? 경계를?
이거 대충 하고 이걸로 저걸 뚜뚜뚜 두들기는 거지.
아, 기다려. 속눈썹도 좀 붙이자.
이걸 먼저 두들기고 붙여.
속눈썹 다 말랐겠다.
그렇겠지. 진작에.
어우, 이마 아파.
살살해, 살살.
이렇게 많은 것들로 이렇게 얼굴을 두들기면 안 아프냐?
아프지 않아요. 화장 안 한 내 얼굴이 더 아파.
뭐 파데를 이렇게 발라놓으니까 목이랑 안 맞잖아.
어, 아래 속눈썹을 꼭 잘라서 붙여야 됐다. 굉장히 번거로운 작업이구나. 같이 붙이니까 이래, 그치?
음, 그거 잘린 거 팔아.
통짜로 붙이니까.
근데 길이가 안 맞아서 그렇지. 이게 너, 블렌더가 또 어딨죠?
다시 붙일까?
응. 내 얼굴 지금 보여?
아, 귀찮네 이거 아래 속눈썹 정말. 다시 붙이라고?
아니면 블렌더.
여보세요, 여보세요! Oh my God.
네, 전화 받았습니다. 여보세요?
귀찮으니까 그냥 잘라버려야겠어. 이렇게 두들겨보세요. 다 흡수시키세요.
아, 얼굴 아파요.
투정, 투정 그물.
네? 이렇게 두들김이 많을수록 피부 표현이 좋아지는 거예요?
네.
아우, 고생하시네요, 다들. 고생들 많이 하세요.
아, 전 그냥 귀찮아서 속눈썹을 잘라버렸어요.
저는 귀찮아서 화장을 안 하고 싶은데. <laughs> 누가 저를 뭘 알아보는 사람도 없는데.
컨실러를
응.
아휴, 손이 많이 가지 제가.
그건 나도 다 하는 작업이야. 자, 좀 더 발라야지.
그럼 그 컨실러를 또 이걸로 발라?
응.
이거 같은 면으로?
응.
근데 이렇게 내가 콧대가 없어서 면적이 이렇게 훅
그러니까 다 해봐.
답답해?
응.
야, 애가 어렸을 때부터 한국말 처음 하면서 태어나냐?
뭘 하는 거야 도대체?
가르쳐줘.
지금 다 차근차근 알려드리고 있잖아요.
어?
차근차근 알려드리고 있잖아요.
어, 고맙습니다. 이 은혜를 어떻게 갚죠?
화장으로 갚으세요.
아, 열심히 해볼게요. 근데 제가 어디 사는지 아시잖아요. 어, 이거 너무 건조하네. 다 했어요. 아유, 피부가 깔끔해지긴 하네.
그래.
근데 제 실물로 봤을 때 엄청 건조하거든요.
나도야.
화면엔 잘 잡히네요.
자꾸 화면을 벗어나시면서 저에게 안 찍는다고 그러시면 안 돼요.
뭐라고요?
춘이.
아, 정말 속 터져, 씨.
도대체 어떻게 붙이는 거야?
나도 모르니까 계속 붙이는 거야. <laughs>
붙이고 좀 가만히 있어. 그 좀
얼마나 가만히 있어야 돼?
딱 마를 때까지 이렇게 눈을 봐봐. 확인을 해봐.
내가 둘이나 나오네? 야, 여자들 대단하다. 어떻게 이런 걸 맨날 하냐.
너도 밥 맨날 먹잖아.
<laughs> 야, 밥은
봐봐, 봐봐. 더 말려. 풀을 왜 이렇게 가운데가 덜 발렸어? 근데 그냥 일단, 일단 말려봐.
근데 아까 너무 많이 발랐어서 이번에 많이 덜 발랐어.
잘했어, 잘했어.
뭉개졌어요. 이렇게 반짝이를 바르면은 너가 돋보여서 바르는 거야?
음. 아니?
영선이도 잘 어울릴 것 같은데 반짝이 바르면?
그냥 빨, 반짝이 이 메이크업을 하고 싶으니까. 예쁘잖아. 눈이 이렇게 반짝거릴 때마다 감고.
그래?
예쁘지 않아?
나는 아직 잘 모르겠어.
이건 전신 거울이겠네.
어, 나 잘한 것 같아.
응. 눈을 뜨지 말고 좀 기다려, 기다려줘. 걔네에게 붙어있을 시간을 좀 줘. 어떻게 생각해?
궁금하잖아. 잘 붙였는지.
마르면 확인해, 제발. 조영선에게 화장이란?
시간이 많이 드는 노동. 그 다음 뭡니까? <laughs> 왜 웃습니까?
쉐딩 하세요, 쉐딩.
쉐딩이야?
네.
아씨. 어떻게 하는 거야?
열어.
그리고?
춘이는 이 색, 이 색, 이 색으로 나중에 쉐딩하면 돼.
응. 내가 할래.
그래. 여기 삼각형을 이렇게 그려.
여기?
어. 여기 빼고. 여기만. 어.
이렇게?
어. 그리고 여기도 하고 윤곽을 만드는 거죠. 여기 밑에 턱도 살짝 쳐주고요.
어디, 어디 쳐줘.
자, 한쪽만 해줄게. 할 땐 밀지 말고 이런 식으로 톡톡톡톡 쳐.
눈썹 어떻게 생각해? 나 잘 그렸지?
음, 잘했다.
쉐딩은 뭐로 하고 있는 거야?
이거.
어. 어떤 브러쉬예요?
이것도 그냥 쉐딩 브러쉬야.
제가 쉐딩 브러쉬가 뭔 브러쉬 몰라서요.
안 쓰실 거 알아요.
써보겠습니다.
언니 거에서 쉐딩 할 거면 제일, 제일 큰 걸로 써.
아니야, 나 브러쉬 좀 있어, 집에.
그럼 좀 더 윤곽을 위해서
이렇게 부채 같은 걸로 못 쓰는 거야?
파우더.
어, 나는 근데 들어, 막,
나도야.
그래.
드라이한 피부를 가져서
볼터치는 한번 해보고 싶어.
볼터치? 이제 볼터치 하고 싶대.
이리 오세요. 나도 파우더리한 걸 싫어했는데 한 거랑 안 한 거랑 화장의 이 느낌이 달라.
음. 완성도가 달라지지.
음. 언니가 할 게 많은 게 아니라 손이 참 느려.
맞아, 나 손 되게 느려.
참 후딱후딱 할 수 있는 걸
아, 나 손 되게 느려.
뭐 언니가 혼자 쓸 거면 여기 있는 거를 이제 더블 하이라이터로 써도 돼.
음, 해보자. 모르겠어. 속도가 안 붙어, 이건. 내가 매일 안 해서 그래?
그렇지.
매일 이걸 하면 늘어? 근데 난 내가 매일 하는 화장도 항상 이십 분 걸리는데?
그렇지.
재미가 없어서 그런가?
음.
어때요?
괜찮아요. 끝이에요?
되는데
됐어요?
더 이상 제가 뭐 해드릴 게 없어요. 이제 립만 바르시고 마무리는 세팅 스프레이로.
아, 시원해. 한 번 더 뿌려주세요.
나는 파란 립스를 바를 거야.
나는 검은 입술을 발라볼까? 검은색 있어? <laughs> 어, 진짜 있네. 씨. 그냥 한 말인데.
한번 발라봐야겠어. 양치를 하기 전에. 어떤 거 같아?
아, 나 괜찮아.
괜찮을 것 같아?
응. 나는
왜 그렇게 발라?
무서워서. 엄마 봐봐.
영선아, 너 빨- 빨간색 까만색 바르지 마.
바르지 마? 나는 안 어울려?
아, 하지 마.
봐봐.
하지 마, 하지 마.
예쁜데? 좀 예쁘게 발라봐.
예쁘게 대체 어떻게 바르냐? 더 라인을 넣어서?
어때 좀 이제?
너, 너 이상해, 영훈이도.
예,
항상 눈화장은 예쁜데.
예쁘지 않아? 어떻게 생각해? 무슨 애기가 초콜릿 먹다가 걸린 것 같아.
나 이거 어떻게 지워?
예쁜데? 어.
음, 깔끔해졌네요. 이제 옷을 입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Hey guys, what up? We are here at Fitzroy Market.
그러면 이제, 이제 세팅도 없다는 거야?
I thought there was um flea market going on today because usually there's a flea market on Saturday, but it's closed today.
자본주의가
It's Saturday, by the way, because it's like um here in Melbourne there's a A F L Grand Finals going on, so I think that's why they are closed, right?
Yeah, I think so.
So we're just chilling. I don't know what to do.
<laughs>
저기? 저기 찍어야 돼? <laughs> 아니. I'm playing game. Very concentrating. That's the game.